인사이트 이원선 기자. 공개 열애를 시작한 배우 현빈과 손예진의 키스신 영상이 재조명되고 있다. 두 사람은 네 번째 열애설 만에 사귄다고 인정하며 모두의 응원을 받고 있다. 일 일 현빈과 손예진의 공개 열애 소식이 전해졌다. 현빈과 손예진은 지난해 이월 종영한 티비엔 사랑의 불시착에서 러브라인을 그린 바 있다. 때문에 이들의 열애설로 인해 사랑의 불시착 키스신 영상이 다시 주목받고 있다. 그 중에서 누리꾼의 관심을 가장 끈 키스신은 리정혁과 윤세리의 첫 키스가 담긴 영상이다. 당시 북한에서 대한민국으로 돌아가기 위해 제삼국으로 향하는 배를 탄 두 사람은 갑작스레 떨어진 해상 통제 명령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됐다. 이들은 배짐칸에 숨어있다 발각될 위기에 처했고, 이때 리정혁은 남조선 드라마에서는 위기에 놓였을 때 남녀가 서로 입을 맞춰 상황을 모면한다는 부하의 말을 떠올려 윤세리에게 키스했다. 긴박했던 순간 달달한 입맞춤을 한 두 사람의 모습은 안방극장을 설레게 하기 충분했다. 특히 진한 키스를 하는 척하며 북한군의 눈을 속인 두 사람의 모습은 유쾌함까지 자아냈다. 이는 두 사람의 첫 키스신으로 러브라인 전개에 불을 지피는 계기를 마련하기도 했다. 한편 현빈과 손예진 소속사 측은 일 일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두 사람이 드라마 종영 이후 서로에 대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연인으로 발전하게 됐다고 밝혔다. 이들의 열애설을 최초 보도한 매체는 두 사람은 팔 개월째 열애를 이어오고 있으며 강원도 한 골프장에서 데이트를 즐기며 사랑을 키워왔다고 전했다.